안녕하세요, 노원개입니다. 7월 19일 3분 시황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이슈가 된 종목은 애플의 고용감원인데요. 신규 채용 지원을 감원으로 해석하는 건 확대 해석이라는 점과 애플뿐만 아니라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 또한 긴축 경영에 돌입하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이로 인해 강하게 올라가던 삼성전자가 주춤하고 이로 인해 한국 증시가 주춤하게 된 것 같네요. 다른 이슈로는 옐런 장관이 한국에 방문하면서 통화 스왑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달러 강세가 주춤하면서 환율이 하락해준다면 증시 상승에 탄력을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오늘은 삼성전자 대신 현대, 기아차 그리고 골프 호황으로 인해서 의료 관련 섹터가 수급이 쏠리면서 증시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고 매매는 할만했습니다. 며칠간 보여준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수세는 오늘은 매도를 했다기보다는 매수를 멈춘 정도고, 이런 점은 주가 상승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럽 가스 공급이 재개될지 불투명하고 바이든이 유가 증산을 실패한 건지 성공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 시장에서 좀 악재로 인식해서 오히려 하락하던 유가가 다시 반등할 기세예요. 그래서 오늘 유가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올랐죠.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이라도 갈 텐데 시황을 망치고 있습니다, 시장을. 그리고 코로나 변이와 재확산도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거는 바이오 섹터에서 오히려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어서 매매는 또 할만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황에서는 이 적어드린 바이오 종목에서 스윙 매매나 단기적인 단타를 제외하고는 다른 매매를 차라리 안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 월급식 투자자분들이나 이제 장기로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물려 있으신 종목들도 많겠지만 보유 비중이 30% 미만이면은 우량주에서 이제 저점이라고 생각하시는 종목들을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종가 베팅이나 오버나잇은 매매가 아니고 그냥 물리러 뛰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매매를 차라리 쉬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은 단타나 수익 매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들만 매매하시고, 나머지 들고 가시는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